방금 소개받은 KDI의 고영선입니다. 그 제목이 한국 경제의 현주소와 경제정책의 성과인데요. 오늘 그 강경식 부총리님 기조발제를 포함해서 이미 어, 많은 분들, 특히 과거에 현장에서 그 경제를 진두지휘하셨던 분들 앞에서 제가 감히 이런 주제로 발표하게 된 것을 어, 영광으로 생각하는 한편 굉장히 좀 걱정은 됩니다. 제가 발표할 때 좀 별로 떨리지는, 떨지는 않는 타입인데 오늘은 저 진현 부총리님 많은 분들 앞에서 이렇게 발표를 하게 돼서 좀 긴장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 이 그림은 X축에 육십 년 당시에 우리나라 소득 수준을 보여주고 Y축에는 이천이십 년의 소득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을 기준으로 저소득 그리고 중소득, 고소득 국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육십 년에 저소득에 속한 나라 중에서 고소득으로 어, 뛰어오른 나라는 사실 우리나라가 거의 유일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까 그, 그 월뱅 사무총장께서 within reach of any country라고 말씀하셨지만 사실 이런 도약을 이루기는 굉장히 어렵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성장과 더불어 고용 측면에서도 많은 개선이 있었습니다. 어, 고용률이, 특히 여성의 고용률이 많이 올라왔고요. 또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임금 상승률이 있습니다. 실질 임금 상승률인데요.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의 성장이 마치 어, 대기업만을 배불리는 성장이었다고 말을 하지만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임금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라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칠 퍼센트를 유지하면 십 년에 두 배로 뛰는데요. 보신 바와 같이 그동안 우리나라의 그 실제 임금 수준은 두세 배 높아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성장의 비결은 무엇보다도 생산성 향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나 잘 아는 사실이지만 또 한편으로 많은 분들이 오해와 착각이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좀 다시 그려봤습니다. 저는 일곱 가지 요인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어, 제가 경제 성장이라든지 발전에 대해서 큰 관심은 없었지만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 것은 제가 육, 칠 년 전에 그 KDI의 씨아이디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Center for International Development, 어, 경제 그 국제개발협력센터인데요. 어, 그곳에 있으면서 많은 개도국을 다닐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문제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됐고, 그 제가 생각했던 우리나라와 다른 개도국과의 차이, 그리고 또 기존의 여러 가지 논문을 중심으로 해서 한 일곱 가지 방 정도로 그 요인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보다도 수출 진흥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의가 거의 없으실 것 같지만 사실 우리나라도 처음에는 수출 주도가 아니라 수입 대체를 어, 추진했습니다. 그러다가 바로 이것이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바로 어, 수출 진흥 쪽으로 그 방향을 바꿨습니다. 이 정도로 우리나라는 아까 강경식 부총리께서 실사구시라는 말씀하셨지만 어, 실용적이고 유연하게 정책을 바뀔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어, 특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는 정부 주도의 산업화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논란이 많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어, 지금까지 그 성장했던 개도국 중에서 정부 주도로 산업화를 하지 않은 사례는 없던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산업화를 한다고 해서 성공했던 것은 물론 아닙니다. 세 번째는 민간 기업의 활용입니다. 우리는 흔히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이 정부 주도라고 많이 얘기하지만 사실 전면에서 그 경제 성장을 이끌었던 것은 사실은 저는 민간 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어, 아틀란틱 배런호의 진수식 음, 장면입니다. 천구백칠십사 년도 사진이고요. 어, 그 정주영 회장의 자서전을 읽어보면 이 배를 진수시키기까지, 진수시키기까지 어, 외화를 조달하고 기술을 도입하고 또, 어, 그 판매처를 확보하고 했던 모든 과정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느낄 수 있는 것은 사실은 정부는 큰 방향을 어, 제시를 하고 또 금융지원이나 여러 가지 지원을 제공했던 것은 사실이지만 실제로 이것을 일궈낸 사람들은 사실은 현장에 있는 기업가라는 사실을 저는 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특히 다른 어, 개도국에 가보면 공기업이 굉장히 많다는 것과 대비해 볼 때 우리나라의 큰 어, 차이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베트남이나 말레이시아나 이란이나 어느 나라든 가보면 공기업이 너무 많고 너무 많은 곳에서 어, 활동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거기에 비해서 우리나라의 경제발전 과정은 사실은 민간 기업을 키우는 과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네 번째는 다 아시는 바와 같이 교육투자 부분입니다. 근데 여기서, 여기서 주목해야 될 부분은 우리나라는 기초교육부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한 것이지만 다른 나라에 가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 중남미 같은 데 가보면 어, 다른 나라도 다른 개도국도 그렇지만 고등교육에 투자하는 그런 경향을 볼 수 있지만 우리는 고등교육보다는 일반 국민들을 위한 기초교육에서 시작했다는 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한, 특히 포용성장의 관점에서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섯 번째는 아까 부총리님께서 거듭 말씀하신 부분이지만 거시경제 운영도 상당히 잘했다는 것입니다. 어, 특히 중남미를 비교를 해보면 중남미 같은 경우에는 재정 운영이 굉장히 방만했습니다. 또 환율도 굉장히 경직적으로 운영을 했습니다. 이 두 가지가 결합이 되면서 팔십 년대 이후에 거듭되는 경제 위기를 겪었습니다. 거기에 반해서 우리나라는 거시경제, 재정관리라든지 통화관리, 특히 환율의 신축성 이런 측면에서 굉장히 잘해왔던 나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섯 번째는 관료 체계입니다. 이것도 우리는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다른 나라에 가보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특히 육십삼 년에 우리 정부가 행정고시를 도입하면서 능력주의에 입각한 채용, 승진 이러한 배치 과정을 도입했다는 것이 굉장히 또, 또 중요한 요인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많은 개도국에 가보면 이런 능력주의보다는 정실주의, 스포일 시스템에 의해서 공무원을 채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중남미 같은 경우에는 정권이 바뀔 때마다 사무관까지 다 바뀌는 이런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어, 어떤 나라에서는 이 공무원 제도를 어, 관료 제도라기보다는 사회보장제도, 특히 대학생 그 대졸자들을 위한 사회보장제도 같은 그런 측면에서 운영하는 나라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해야 될 부분은 사회통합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천구백오십 년대에 있었던 토지개혁, 그리고 말씀드린 기초교육의 확대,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의 경제 발전의 토대라는 측면에서 엄청나게 중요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관련해서는 다 아신 그 아세모글루와 로빈슨의 책 국가는 왜 실패하는가라는 책에서 잘 나와 있지만, 다른 많은 나라에서는 이런 포용적인 모든 국민들에게 경제활동에 참여할 동기와 또 여건을 만들어주는 것보다는 엘리트 계층이 중심이 돼서 엘리트 계층을 위한 정치 체계와 경제 체제를 만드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거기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일반 국민들이 경제에 참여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줬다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 경제 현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도 기업 간, 산업 간 생산성 격차가 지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왼쪽에 있는 그림은 어, 이백오십 인 이상, 그러니까 대기업 대비 이백오십 인 미만, 그러니까 중소기업의 생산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중소기업의 생산성이 대기업의 삼분의 일 정도에 불과한 수준입니다. 다른 오이시디 국가에 비해서 중소기업의 생산성이 굉장히 낮다고 생각이 되고요. 오른쪽은 이제 제조업 대비 서비스업인데 이 부분에 있어서도 서비스업의 생산성이 굉장히 낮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무엇보다도 근본적으로는 알앤디 투자와 같은 혁신 역량에 있어서 차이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왼쪽에 있는 그림은 민간 부분 알앤디 중에서 대기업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입니다. 압도적으로 대기업이 많습니다. 대부분의 알앤디를 대기업이 하고 있고 이것이 바로 생산성 차이의 가장 큰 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산업 측면에서 보자면 특히 그 전통 서비스업 부분이 아직도 굉장히 큽니다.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전통 서비스업이라고 제가 여기서 이름을 붙인 도소매업, 음식 숙박업, 그리고 기타 서비스업의 고용 비중과 노동 생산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동 생산성이 굉장히 낮습니다.
반면에 그 일자리에서 차지한 비중은 삼십 퍼센트 정도에 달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는 일부 어, 대기업, 수출, 어, 대기업, 제조업 대기업을 중심으로 좋은 일자리가 있고 그 나머지 부분에서는 상당히 많은, 음, 부분에서, 어, 좀 질이 낮은 일자리가 분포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왼쪽 그림은 이백오십 인 이상 기업이 전체 일자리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사분의 정도에 불과합니다. 어, 왼쪽 끝에 보시면 독일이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독일이 중소기업의 천국이라고 알고 있지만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는 독일의 기업들은 대부분은 중견기업 내지 대기업에 속하는 글로벌 기업들입니다. 그만큼, 어, 좋은 일자리를 많이 제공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런 측면에서 아직 좋은 일자리가 부족한 것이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 어떻게 보면 일부 글로벌 대기업이 우리나라를 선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경제 자체가 마치 글로벌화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좋은 일자리를 제공하는 좋은 기업, 좋은 산업은 일부에 국한되어 있고 아직도 우리나라의 많은 부분은 어, 좀 일자리 저, 그 질이 좀 낮은 그런 일자리가 많이 분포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것이 결국 우리나라 일자리 부족의 근본적인 문제이고 그 외에 교육이라든지 다른 우리나라 많은 부분에서 문제를 낳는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제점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장률이 낮아지고 있다는 것은 이제 뭐 주지의 사실입니다. 어, 저희 KDI에서 전망한 바에 의하면 앞으로 성장률은 더욱 낮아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또 많은 문제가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신기술이 굉장히 빠르게 발전하고 있고 탄소 중립이라든지 미중 간의 패권 경쟁, 인구 구조 변화 이런 많은 분들이 문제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어, 근본적인 것은 결국 우리가 과거에 그러했던 것처럼 유연하게 실용적으로 이러한 문제에 대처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치나 이념보다는 실사구시 관점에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고 특히 인적자본의 확충이나 공교육의 정상화 같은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계속 성장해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것으로 어, 많은 분들이 기대하다고 생각, 기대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저는 그것이 반드시 예, 그렇게 될 것이라는 보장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시면 이것은 이제 미국의 일 인당 지디피를 기준으로 해서 어, 일본, 한국, 중남미, 중국의 어, 일 인당 지디피의 그 상대적 어, 비중을, 비율을 이제 그린 것인데요. 어, 우리나라는 지금까지 잘 성장해 왔지만 최근 한 십여 년간의, 과거 한 십여 년간의 거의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장담할 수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퇴보라는 것이 분명히 가능한 부분입니다. 일본의 경우나 중남미의 경우에 보면, 어, 그렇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clears throat> 규제개혁이 굉장히 부진합니다. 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 이번 정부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문제는 노동개혁과 같은 노동시장 규제와 같은 핵심적인 영역에서 규제개혁이 미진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노동시장은 어, 저는 세 가지로 요약될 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정규직 보호는 경직적입니다. 그리고 비사, 비정규직 사용은 제한적이고 노사관계는 적대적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기업들이 빠른 환경 변화에 적응해서 어, 만들어지고 확장하고 또 변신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공교육도 전 상당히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사진은 이비에스에서 방영했던 것인데요. 부끄럽지만 여기 외국 분들도 계셔서 부끄럽지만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학생들만 끼어 있고 나머지 학생들은 저렇게 엎드려 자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들 문제를 눈 감고 귀 닫고 입 닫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가장 근본적으로는 이러한 노동개혁의 문제나 공교육의 문제나 다른 모든 문제들이 사회적 합의 구조의 미진에서 발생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많은 문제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많은 질문들이 있습니다. 예컨대 노동시장에 있어서는 좋은 일자리 창출이란 문제하고 경직적인 근로자 보호라는 문제가 과연 양립한가에 대해서 우리가 심각하게 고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교육에 있어서는 현재와 같은 공급자 중심의 시스템이 과연 바람직한지, 초중등교육이나 고등교육이나 이건 공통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도권 규제 측면에서도 국가 경쟁력의 향상이라는 문제하고 지역균형 발전이 양립 가능한지에 대해서 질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다른 모든 분야가 그렇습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실증적인 분석 그리고 자기의 진영을 떠난 정직한 토론, 이해와 양보에 걸쳐, 이해와 양보의 과정을 거쳐서 문제를 해결해야 하지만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이러한 어, 분석과 토론보다는 낮은 품질의 갈등만 나타나고 있고 문제 해결은 제자리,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전 정치, 정부도 상당한 문제를 안고, 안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그림은 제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정책이 어떻게 만들어진가를 한번 스키매틱하게 그려본 것인데요. 먼저 오른쪽 어, 맨 위에 있는 것처럼 사회적 문제가 인지가 됩니다. 예컨대 저출산 문제라든지 균형 발전 문제라든지 것이 인지가 되면 국민들이 정부에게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이것이 과연 해결될 수 있는 문제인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어, 저희 같은 연구소에 있는 사람들이나 학교에 계신 교수님들이나 또 언론이나 국회나 이런 곳에서 심각하게 토론을 하고 큰 방향을 정해서 정부에 전달을 해야 되지만 아무도 아무도란 말은 좀 심한 말 같고요. 어, 제대로 그 여과 과정이 작동을 안 하면서 그대로 이런 정, 국민들의 요구가 정, 정부에게 전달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정부는 이것을 굉장히 심각하게 어, 분석하지 않고 몇 개월 만에 대책을 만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금융 지원, 세제 지원, 조달 지원, 모든 지원 정책들을 나열을 해서 어, 정책은 발표하고, 그러나 어, 분석이 전제되지 않은 이런 정책 때문에 결국은 어, 대부분의 정책이 실효성이 없이 그냥 정부 예산만 늘어나고 정부 사업만 늘어나고 정부 공무원만 늘어나는 식으로 해결이 됩니다. 물론 해결은 안 되고 이제 문제가 반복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정부 사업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예컨대 중소기업 정책 같은 경우에 제가 듣기에는 한 천 개 정도 있다고 합니다. 알앤디 정책은 과기부를 포함한 여러 부처에서 한 사백 개 정도를 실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너무나 많은 사업들이 분절적으로 시대, 시행되고 있고, 그것이 결국은 각 부처의 국가, 국장, 과장 자리, 사무관 자리와 다 연결되면서 그대로 존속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 현재 저희의 정책 시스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우리 문제의 해결은 결국 이러한 가치관의 충돌이라든지 기득권의 반발, 그리고 정치권과 정부의 역량 취약, 이런 문제들을 극복하면서 사회적 합의를 이뤄나가면서 근본적인 부분에서 뭔가 해결을 찾아나가는 식으로 해야 우리가 앞으로 어, 많은 우리 앞에 많은, 놓여있는 많은 그 도전을 극복을 하고 어, 새로운 도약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